나를 단단히 세우고 다스리는 법은 알았지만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은 여전히 복잡하고 낯선 사람들로 가득합니다. 이 넓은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할까요? 율곡 이이는 말합니다. 사람을 대하는 모든 예 근본은 진실성과 예의라고. 접인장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관계의 기초를 가르칩니다. 상대를 대할 때 속마음과 겉모습이 달라서는 안 됩니다. 일관된 태도와 진정성으로 대해야 합니다. 신뢰야말로 관계를 맺는 첫걸음이자 가장 큰 자산이기 때문입니다. 또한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예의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. 상대를 존중하고 공경하는 예의는 관계를 오래 지속시키는 울타리이자 나 자신의 품격을 지키는 방패입니다. 진정성 있는 태도와 올바른 예의가 있다면 관계 속에서 생기는 대부분의 오해와 갈등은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. 세상과의 관계가 복잡하다고 느껴질 때 이 두 가지 기초로 돌아가 보세요. 당신의 관계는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.